주세페를 쓰긴 쓰겠지. 하지만 쓰더라도 탱으로 쓰겠지 이젠. 동감이 아마 탱으로 쓰겠지.
바로 근딜 나왔는데?
요새 공으로 쓰는 사람들도 보이던데?
아이 쓰레기예요. 그런 의미에서 내가 주세페를 하겠다.
지금부터 나쁜 짓을 시작하지.
오, 그런 의미에서 내가 한번 서포트를 해볼게요.
음,
아 이런 씨발.
내가 딜러 할까?
와씨 원래도 똑같네. 엘몽님 원딜 대 에피타이저 원딜.
아? 나 원딜 아닌디?
아 그니까 둘 중에 하나 고르라 하면 나 정말 고르기 힘들 것 같아.
어.
아니야, 엘몽님 원딜 대 에피타이저 웨슬리. 근데 이러면은 당연히 엘몽님 원딜 고르지. 그럴 거면 당연히 엘몽님 원딜 고르지.
에피님 보여달라는데? <laughs>
아니 근데 약간 나도 요즘 웨슬리 하기가 좀 꺼려지는 게 나도 공식 하면서 웨슬리 볼 때마다 좀 <laughs> 아니
개빡치지?
아,
외함 이질할 거지 너도? 외함 할 거지?
저 갈색 머리 보자마자 진짜 뒷목 잡히고 <laughs> 혈압이 오르면서 <laughs> 숨이 잘 안 쉬어지더라. <laughs>
그래, 그런 마인드가 맞아. 에피타이저 나비면은 믿지 않겠냐고요?
요즘에 나비 좀 하기 힘들어갖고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맞아.
어려워.
<laughs>
요새 에피님 나비 안 돼.
아 그럼 잘 됐네. 그럼 나 목요일 때까지 공식 안 해야지. 신난다.
오늘 외침에서 누가 그러던데. 오늘은 공식하는 날 아닌 것 같다고.
아, 내 치수는 어떻게 알고
<laughs>
왜요?
준비했대? 응?
모르겠어요. 오늘은 공식하는 날.
왜냐면은 그 뭐냐 인싸 친구들은 지금 아무도 없거든. 지금 하고 있는 사람들 다 찐밖에 없거든. 진심으로 사이퍼즈 사랑하는 사람들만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공식 시즌이 내일 모레 끝나나?
어?
여기야 여기. 어우 저런.
공식 왜? 너 있나 지금?
뭐가 뭔 소리 하는 거야?
공식 왜 안 해?
공식 왜? 아 왜 안 하냐고?
패션은 중요한 문제인데 말이야.
패치가 이번 주 목요일 날 되니까.
아,
지금 근딜이 걔 천민이거든.
빼야겠다. 씨발 뒤졌네.
아, 내 치수는 어떻게 알고 준비했대?
얼마나 소리를 크게 질렀으면 저렇게 아 마이크가.
응?
나이스!
장담하는데 초스 전무했다.
여기야 여기.
시바 쟤 이상해.
닉네임 보면은 이상한 거 알잖아.
그렇긴 해. <laughs> 아니 지가 먼저 들어가 놓고 올 생각이 없었다고 하면 <laughs> 내가 어떻게 해줍니까?
그렇잖아 내 말이. 그니까
일단 차단을 먼저 한번 조져보도록 할게요. 뒤에 뭐 온다.
아니 이 친구
빅터 실패.
반응이 필요하겠군요.
아,
아이고 아이고 죽었니?
탄산수와는 다른데?
샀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그런 걸로 쉽게 안 죽어.
엘몽이 죽어. <laughs> 아, 나
아니야, 나 초스 피했어.
그거 켜져 있다 나 이거.
나 초스 피했어.
앞에
와, 좋아. 아주 잘해. 아주 좋아.
나 조여 꺼야 되더라. 잠깐만.
에이, 빨리 끌 수 있잖아. 이 자식 진정한 쌉창이 아니구만. 끄는 속도도 느리고.
아, 근데 좀 바쁘다 지금.
그래, 반피요.
앞에 조세페 있어. 뭐야 얘.
에이, 잡으면 되지.
네, 잡아줘 그럼.
나 탱커인데? <laughs>
저런.
어.
아, 이거. 저런. 아, 죽냐? 죽겠다 이거. 이거 잡아야 돼.
여기 도와주실 분?
안 죽었어?
도와주실 분? 여기 3명이나 있는데? 나 도와주실 분?
저거 한 대인데!
트루퍼 개피 뺏겼나?
저거 한 대인데! 나이스!
뭐가 나이스지?
우리 헬레나가 다 둘 다 다른 걸 때리고 있어.
<laughs>
내 있는데 한 번만 저거 하단기 한 번만 해주지.
그 전에도 시바가 사실 <laughs> 아, 이게 뭐하냐 아까부터 진짜. <laughs> 아,
아, 근데 큰일 났다. 자꾸 초스를 나한테 쓰는데? 아.
뭐 맞고 버티면 되지. <laughs>
<laughs> 아.
그거 엘몽님 만약에 도일이 에피타이저였어도 에피타이저는 미셸한테 끄었을걸요?
에? 에?
그치.
어.
근데
<laughs>
내가 도일이었어도 매생이한테 했을걸?
참으면 계획이네. 참으면 계획이네.
어. 만만한 사람이
일단 깨자 얘들아.
마음
원딜들아.
매생이밖에 없어.
아프네. <laughs>
엘몽님 게이예요?
얘는 안 달려있는데요? <laughs>
그러네, 생각을 해보니.
어?
야, 이 새끼야 뭐해!
아니, 넘어졌구나.
시바야 뭐해! <laughs> 도망가 임마, 빨리 도망가 이 자식아.
왜 거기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아니야, 그레타한테 자꾸 뚜까 맞고 있잖아 이 녀석. 너는 왜 맞고 있냐?
아니 난 시야보다가 다 맞고 있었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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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목에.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어우,
야, 고래야 좆됐다 여기.
잡아줘야 돼.
아, 못 잡아, 못 잡아. 빼야 돼. 엘모가 빼야 된다.
시펄 도망가.
아, 근데 진짜 <laughs> 이런 말하기 좀 일반에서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진짜 근딜 차이 너무 나요. <laughs>
원래 시바는 저러는 게 맞아.
아니 게임 시작한 지 10분도 안 지났는데, 아니 5분인가? <laughs> 5분도 안 됐는데 5death 박았어 씨발.
야, 분당 1death.
잠깐만.
자, 6death 추가요.
<laughs>
너 못 놔준다. 이미 죽으면은 간 거야. 그렇죠.
아니 맞다, 이거 소환이 참
안 아프잖아.
안 아프긴 한데.
아, 돌대 잠깐만요!
에이, 엄살이 심하네, 이 사람.
에이, 엄살은 참. 야, 내가 뒤지겠다 야. <laughs>
여기 도와줘.
네가 잡아야 된다. 나
아니야, 뒤에 오잖아.
정말?
아, 근데 더럽게 아프.
아, 근데 그레타 데미지를 내가 버틸 수가 없다. 레벨이 아직 안 돼서 그런가?
그래서 원래 센 게 맞아.
그레타가 지금 <laughs> 7kill이네. 아무리 생각해도 공식하면서 요즘 진짜 느낀 건데 원딜 차이 나도 약간 게임 어느 정도 비비면 진짜 비벼지거든? 근데 근딜 차이 나면 비벼지지가 않더라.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나 벌써 목 아파.
지금은 근딜이 아무리 잘해도 원딜한테 못 비벼.
이건 아니야? 아니야? 그런가? 아이 씨발. 아, 내가 할 땐 그거였어. 패치 전, 패치 전.
안녕 도일아? 더 있으면 안 돼요 엘몽님!
아, 그거야.
가겠다. 저런.
죽으면 안 되는 건데. 정말 니값을 확실하게 해주는 친구군?
난 차단해서 지금 보이지가 않아.
아,
넌
뭐라 했니? 나 지금 차단해서 얘기가 안 보이는데. 풀어봐야겠다.
이건 몰랐지?
입만 털고 있었구나, 저 친구. <laughs>
예? <laughs> 저 3인으로 승률 49%라고요? 아,
<laughs> 불안하다 했는데.
예?
그럴 거면 공식을. 아니 씨발 나 공식 히어로인데 이 개새끼야. <laughs> 씨.
이제 그만 가세요, 돌리.
야, 옆에, 저 그레타 있어, 옆에 그레타 있어.
돌리 이제 그만 가시라고요. <laughs> 아니, 이 정도면 이제 포기할 만하지 않을까.
<laughs> 아, 근데 궁금하다. 저 친구 티어 어딜까? 쟤 히어로야?
아니, 근데, 아, 나 GT 들고 있으니까.
아, 빼라, 빼라.
진짜.
<laughs>
아니, 아니, 어떻게 저렇게 잘 써서 오냐.
풀었어, 풀었어.
진짜. 와우.
아니 1대1 할게 만들 수 있는 걸 만들어주는 거는 그거는 네가 보고 판단을 해야지 왜 남한테 해줘라고 하고 있어?
잡았어?
도대체? 어이가 없네.
그러면
어?
나는 가끔 해.
나,
일단 얘기가 안 통해.
어?
공식 왜? 너 있나 지금?
뭐가 뭔 소리 하는 거야?
공식. 왜 안 해?
공식 왜? 아, 왜 안 하냐고? 패치가 이번 주 목요일 날 되니까.
아,
지금 근딜이 걔 천민이거든. 머리가 아프네.
됐어. 게임을 채팅으로 하는 애인가 보지. 빼라잉.
아니 그런 거 견디면서 하는 게 근딜인데 그냥 뭐 각 안 봐준다고 그냥 저러고 있으면 뭐 난 딱히 얘기 안 했는데.
<laughs> 탓은 근데 본인이 먼저 하지 않았나? 쟤 왜 저래?
그러니까 친구야, 난 얘기 안 했다고.
<laughs> 그니까 뭐 본인이 먼저 시작해놓고 왜? <laughs> 이상하네.
<laughs> 쟤랑 1대2 했다고? 그게 또 뭔 소리지? <laughs>
<laughs> 야, 진짜 책을 안 읽나 봐, 저 사람은.
이거 기권해야 되죠.
뭐야 친구야.
피곤해.
아, 조스는 다 피했는데.
나 승률 공식 58인데? <laughs> 어이가 없네?
야, 근데 진짜 좀 혼모노를 만나서 그런가 되게 신기하다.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지?
그치. 나도 지금 그런 기분이야.
야, 진짜 되게 신기하다. 아니, 지 혼자 탓 존나 해놓고 남 탓하지 말라 그러고 요점을 <laughs>
근데 저 친구 히어로 맞나? 나 저 친구 본 적이 없는데? 하면서.
검색을 한번 해볼까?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아,
나 진짜 혼모노 봐서 좀 신기해.
그치. 나 하면서 저 사람 본 적 없어요. 공식적 참여 기록이 없다고요? <laughs>
아, 진짜?
<clears throat>
친구야,
아님 들어왔어요?
빈말 차단이야. <laughs>
<laughs>
히어로라며 개새끼야. <laughs>
아하.
히어로라며.
<laughs>
히어로라며 개새끼야.
근데 뭔데요?
네가 히어로라며.
아니.
아니 네가 지금 현재 히어로라며. 너 왜 근데 언랭이야 이 개새끼야. 난 히어로 맞는데. 난 히어로 맞는데 개새끼야.
<laughs>
너 왜 언랭인데.
야, 외침으로 아우 긴말까지 하네. 구질구질하게래. <laughs>
나 살다 살다 저런 애를 처음 봤네 진짜.
뭐함매. <laughs>
네가 네 힘으로 히어로라며. 난 히어로 맞거든?
와우.
난 지금 히어로 맞는데 넌 왜 아닌데.
아, 뭐야.
도아님 들어왔어요? 이 사람은 비접인데?
네?
저 1분 남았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니 친구야.
다 왜 있어요?
어.
근데 진짜 약간 채팅하는 거 봤는데 와.
너무 욕하던데요?
저거 이런 말하기 좀 미안할 수 있는데 저거 병이야.
응.
<laughs>
저건 진짜 병이야.
음.
병이야 저거.
진짜 저거는 사람이랑 얘기를 안 한 그런 게 티가 많이 나. 요점을 잡지도 못하고 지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고 <laughs>
음.
아니 내가 물론 팩트를 얘기하긴 했지만은 나는 그래도 조곤조곤 욕도 안 하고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줬지만 돌아오는 게 이렇게 돌아오는 거면 나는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요.
자기가 하고 있는 걸 남한테 하지 말라 그러고. 그치, 저런 사람이랑 얘기를 <laughs> 못해.
<laughs>
음.
저렇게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뭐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아이고.
시즌별 공식전 전적 있는데?
공익자 전적이 있다고요? 최근에서 했었던 건 협력자 어려움밖에 없는데요.
네, 시즌별 공식전 전적.
<laughs> 아니 난 히어로라 하길래 난 진짜 쟤 한 번도 본 적 없거든. 보통 히어로도 아니야. 조커 2쯤 되면 이제 사람 다 만나거든? 내 지금 만게임이어가지고 조커 2만 되면 위닝 때 사람들 다 만나거든. 만났는데 내 이때까지 해본 게임 중에 난 저 사람 만나서 단 한 번도 없고. 야, 저 못 만나지 씨. 언랭인데 씨.
<laughs>
언랭인데 어떻게 만나냐고 씨.
<laughs>